뭐야, 왜?
내가 봤을 때 진영도 한겁하기 때문에 올해 나이 27.
이거 뭐야? 움직여.
아, 진짜로?
네.
야, 데이지도 않았는데.
아,
하는 거죠.
뭐야, 물어?
하트 그렸습니다, 방금. 이게 뭐야?
아. 너 뭐냐? 아, 너 내가 맞나 이게?
와!
야, 안 되죠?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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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아, 야! 잠깐만요. 야, 왜 물어, 이거?
아직 안 물었어.
야!
야, 문다고? 돌이킬 수 없는 실수하지 마라. 알겠어?
저게 제가
좀 더 천천히, 좀 더 천천히.
야, 문다, 문다.
약간 위에, 약간 위에, 약간 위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니, 저렇게 만질 거라. 아니, 저렇게 만질 거라.
아, 너만큼 범쟁이로서.
오야, man, yeah, you know.
오! 준다고?
야, wow, wow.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야, 문다, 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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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어, 우와. 살아있어, 우와.